항문 닦을 때 잘못된 습관이 치질을 부를 수도 있습니다. 올바르게 닦는 다섯 가지 방법 알려드립니다. 일. 너무 세게 닦지 않기. 너무 세게 닦으면 피부가 자극받아 상처가 생길 수 있습니다. 부드럽게 닦아주세요. 이. 앞에서 뒤로 닦기. 항문에서 앞쪽으로 닦으면 세균이 요도로 옮겨져 감염 위험이 높아집니다. 항상 뒤쪽으로 닦아야 합니다. 삼. 마른 휴지만 쓰지 않기. 건조한 휴지만 쓰면 완전히 닦이지 않을 수 있습니다. 비데 물티슈나 물로 씻어주는 것이 더 깨끗합니다. 사. 너무 여러 번 닦지 않기. 과도하게 닦으면 피부가 예민해지고 염증이 생길 수 있습니다. 적당한 횟수로 닦아주세요. 오. 가능하면 물로 씻기. 비데나 샤워기로 부드럽게 씻으면 자극을 줄일 수 있습니다. 다만 너무 강한 수압은 피해야 합니다. 작은 습관 하나가 항문 건강을 지킵니다. 올바른 방법으로 관리하세요.